칠 단원 이십삼 번 문제 풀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의 엑스 삼승 뭐 어찌됐든 어, 에 대해서 함수 지엑스를 갖다가 요렇게 한다라고 합시다. 요거는 저 혹시나 미적분 이과생들 이미 한번 겪어보신 분들은 조금 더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요. 요거 일단 식 보시는 순간 쓰일지 안 쓰일지는 몰라도 아, 얘는 지금 x 빼기 일 에프엑스를 갖다가 미분하면은 나올 수 있는 식이다. 그러니까 쓰일지 안 쓰일지는 몰라요. 그렇지만 요걸 미분하면 나올 수 있는 식이다라는 것 정도는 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즉 gx 같은 경우는 음, x 빼기 일 에프엑스의 미분 함수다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capital 지엑스 같은 경우는 x 빼기 일 에프엑스 더하기 뭔지는 몰라도 c다. 요렇게 그냥 요거는 쓰일지 안 쓰일지 모릅니다. 예, 요걸 보시면은 조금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다라는 거죠. 잠깐만요. 어, 어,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이거 왜냐면 또 저거 쓰일 거니까 에프엑스 식도 그냥 다 가지고 갑시다. 에프엑스는 엑스 삼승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다. 이렇게 요식까지 끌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기억? 그죠? 벌써 써먹었죠? 예. 에이치엑스가 이거였다라면은 에이치엑스의 미분함수가, 즉 이거의 미분함수가 지엑스이다. 그죠? 예. 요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함수 에프엑스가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그 값을 가지면 이라는 말은 f의 마이너스 일이 얼마고요? 잠시만요. F의 마이너스 일이 얼마고 영이고 f 프라임의 마이너스 일도 얼마여야 한다? 영이어야 한다. 즉 얘가 에프엑스가 일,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이 두 번이 돼야 되는 거죠. 되셨어요? 뭐 조립제법 두 번을 하시던가 아니면은 미분을 갖다가 그렇게 하시던가 해서 그것도 영이다 라고 하시던가, 즉 그렇게 해서 에이비 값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냥 저는 조립제법으로 한번 가볼게요. 일, 일, a, b였던 거고 얘를 갖다가 마이너스 일로, 즉 마이너스 일, 영, 영, a, 마이너스 a 요게 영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즉 a는 b가 돼야 되는 거고요. 그죠? 여기에다가 조립제법 한번 더해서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일, 즉 a 더하기 일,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일, b는 마이너스 일. 왜?
에프엑스, f의 마이너스 일이 영이고 f prime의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은 얘는 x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묶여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a도 마이너스 일, b도 마이너스 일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gx, gx는 그냥 해야 될, 아니지, 아니지. gx 그냥 할 필요 없지. 왜냐면은 gx 얘를 갖다가 뭐 적분해 주시면은 그냥 x 빼기 일에 에프엑스가 나오게 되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어, 그러면은 요렇게 나오네. 어, 얘를 갖다가 적분해 주신 거는 x 빼기 일의 제곱, x 플러스 일의 제곱, 영에서부터 일까지다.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일 넣어 주시면 당연히 영 되고요. 빼기 그러면 영 넣어 주시면은 일 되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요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요, 여기 밑에 있는 요 gx, capital 지엑스 요거 써먹은 겁니다. 되셨어요? 그 다음에 f의 영은 영이면은 이거는 위에 거하고 상관없는 얘기죠. 어, 확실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f의 영은 영이면은 지엑스는 영은 열린 구간 영, 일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존재 이론이죠. 존재 얘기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어, 그, 저, 무엇이냐. 그 사이값 이론을 갖다가 쓰시면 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는 g의 영 곱하기 g의 일이 얼마? 영보다 작다라는 걸 갖다가 우리가 찾아낼 수 있으면은 좋고요. 없다라면은 안 되는 거죠. 즉 g의 영, g의 일 해주시면, 잠깐만요. f의 영은 영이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b는 영인 상태예요. 그죠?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G에 그래서 영 넣어주신다라는 말은, 왜냐면 얘를 갖다가 어차피 미분한 함수에다가 영을 넣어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가야 되겠다. 그러면은 지엑스는 어, x 빼기 일에 x 빼기 일에 f prime x 더하기 에프엑스 요렇게 나오는 거니까, 그죠? 여기에다가 지금 에프엑스는 지금 요식인 겁니다. g에 영 넣어주시면은 g에 영은 여기는 영 넣어주시면 영 되는 거고요. 여기에는 마이너스 일 곱하기 f prime에다가 영 넣어주면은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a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g의 일 같은 경우는 여기는 사라지는 거고 얘는 a 더하기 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마이너스 a, a 더하기 이 이거 두 개 곱했는 게 영보다 작다라는 보장 없죠.
되셨습니까? A 값을 못 구해요. 아직까지 못 구했기 때문에 A는 어떤 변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즉 이것 가지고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 못 가진다 얘기는 못 한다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면은 존재 이론을 갖다가 우리가 또 하나 해줄 수 있는 게 뭐, 기니디네. 이거 기니디 기역 써먹어야 되는 거네. 존재를 갖다가 이론해 주는 거, 존재 이론을 갖다가 얘기해 주는 게 뭐죠? 엠브이티. Mean value theory, 평균값 정리를 갖다가 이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음, 그러면 f의 영은 영이었던 거니까 어, h prime x는 gx다. 평균값 정리로 한번 가볼게요. 즉 에이치엑스를 가지고 평균값 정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얘를 미분한 함수가 얘였던 거기 때문에요. 되셨어요? 즉 여기에다가 h에 제가 영을 갖다가 넣어버리시면은 아까 전에 fx 조건은 동일하니까 얘는 영입니다. H에 일을 넣어버리시면 얼마다? 영이죠. 즉 어, h, 에이치 일 빼기 에이치 영, 일 빼기 영을 만족하는 h prime c가 존재해야 되는 거죠. 영하고 일 사이에. 즉 h prime c라고 하는 거는 지씨가 존재해야 되는 겁니다. 얘가 얼마였던 거다? 영이었던 거다. 되셨습니까? 평균값 이론 맞죠? 물론 이거는 왜냐하면 에이치 일도 에이치 영도 같은 값이기 때문에 롤의 정리를 갖다가 이용하시면 되는 거지만은 평균값 이론이 롤의 정리를 갖다가 다 커버해 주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에이치 일 두 점 사이의 기울기와 동일한 접선의 기울기를 가지는 C가 두 점 사이에 존재한다라는 게 평균값 정리고요. 즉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얼마? 영과 동일한 접선의 기울기를 가지는 F, H prime C가 두 점 사이에 <clears throat> 존재해야 되는 거고 H prime C라고 하는 것은 지씨와 동일하다. 즉 어, 지엑스는 영을 갖다가 만족시키는 C 값이 일에서 영 사이에 존재한다. 요렇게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되겠네요.